야, 어마무시한 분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이분 뭐죠? 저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 같아요. 저를 쫓아다니면서 의도적으로 전투신, 감히 어떻게 제가 전투신이라는 별호를 얻겠습니까? 이거 너무 과한 팬심인데. 저는 뭐 전투신 발가락도 못 따라가는데. 자, 변형 포진을 두네요. 뭐 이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마음을 비우고 둘게요. 자, 상대가 변형 포진 두기 때문에 저도 맞춰서 변형 포진을 두겠습니다. 엥? 이건 뭐죠? 다 원래 장도 클랜이잖아요, 전투신은. 이거는 명백한 사람이 둔 수예요. 이거는 왜 뒀지 이거를? 자, 일단은 바로 쫓겠습니다. 원앙마로 변신하고 싶은가 봐요. 어쨌든 간에. 근데 이 포진 진짜 창의적이다. <laughs> 귀마가 원앙마로 두는 이 포진. 요렇게 쓸어달라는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이제 다음에 막아 뜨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 자리를 커버를 쳐줘야 되는데 여기 올려야 되나? 올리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귀이상이 나왔을 때 귀포와 귀이상에서 이쪽이 자리가 시달릴 것 같아서. 그러게 원앙인데 귀이상이 있네. <laughs> 참 뭐라 그럴까, 창의적이네요. 이분 제가 생각할 때는 원래 원앙마 유저였을 것 같아요. 원앙마인데 이쪽 상이 활용이 안 되니까 귀이상도 활용할 겸 그래서 그렇게 했나? 자, 이거는 어찌 둬야 되지? 양포를 분할을 해야겠죠? 좌차 한 칸. 상대가 여기를 씌운 거는 일단 찾기를 열고자 하는 게 강한 것 같은데, 열리면은 제가 바로 때리거든요. 한 칸. 자, 한번 쭉쭉 올라가고요. 지금 여기 넘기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차를 아까 전에 이렇게 올렸으면은 이제 넘겼을 때 조금 약간 시달리는 맛이 있어요. 여기 먹으면 이제 넘겨 장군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넘겨도 별게 없다. 이러면은 근데 솔직히 초에서 선수 효과가 막 그렇게 뛰어나고 그런 건 아니에요. 포진 자체가.
자, 찾기를 열 텐데, 안 여네? 아, 이쪽 묶어두려고 하나? 설마? 찾기 열지 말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죠. 여기밖에 약점이 없어요. 묶여있는 거 지금? 그거 말고는 제가 딱히 빈틈이 없거든요. 이것도 넘겨서 여기 잡자고 해도 나중에 뭐 귀마 빠져서 잡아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수단이 있기 때문에 별로 걱정이 안 돼요. 상대도 저 같으면 여기 졸 이렇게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올라오면 또 한 칸 들어서니까 좋다고요? <laughs> 누가 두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이쪽이 강하긴 해요, 확실히. 아, 그래요? 자, 저는 기포를 하고 차대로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에서 몸싸움을 걸어가네요. 근데 여기는 그냥 여기대로 대치를 해놓는 게 좋나? 아, 이제 마가 나오는 수가 있어요. 마가 나오고 나오면은 제 면포가 먼저 시달리거든요. 야, 요런 깊은 수가. 근데 아, 나오고 나오고 그냥 막아버리면 되는구나. 야, 어렵다, 장기. 난 대차해줘. 대차밖에 생각이 안 나요. 대차라고 마가 나오면은 어찌 되지? 저 같으면은 마가 나오고 차가 두 칸 두 칸 올라서서 이쪽 싸움을 걸면은 제가 무진장 시달릴 것 같은데. 어? <laughs> 아, 이거 진짜 인간적인 수인데 이거는. <laughs> 근데 이게 좋은 수는 아니지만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10초 남았습니다.
자, 할 게 없어요. 큰일 났습니다. 시간도 쪼들리는데 다음 수도 잘 안 보이고, 일단 요쪽이 조금 제가 약한 느낌이 좀 많이 받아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아, 연장을 한번 하죠. 상대가 귀마를 원앙마처럼 두는 아주 묘한 초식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뭐 듣도 보지도 못한 초식이라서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중앙으로 기분이 나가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지만 일단 한번 요렇게 한번 묶어둬 보죠. 아, 상졸타. 상졸타 좋죠. 네. 자, 일단은 묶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좋은 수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상이 나가겠다는 거죠. 자, 일단 묶었어요. 이게 이 자리는 솔직히 좀 과한수 같아 진짜. 아무리 봐도 장기 길이에 차대는 가급적 피하지 말라 라는 말이 있는데, 아, 여기 오죠.
엥 몰라. 아, 이걸 먹으면 뭐 땡기면은 찌르면은 먹으면 또 뜨네. 여기를 먹고 여기를 먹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때리면 먹을 때 당기면 다시 돌아오고, 먹으면은 찌를 때 먹으면은 요렇게 뜨면은 다시 돌아오면은 여길 때리나? 상당한 난전인데 가장 안정적으로 두죠. 난전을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난전을 가면은 솔직히 한방 싸움이 되면은 자신이 없어가지고. 자, 봅시다. 어디 승부수를 날릴 데 없나요? 요렇게 들어선다고요? 제가 지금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복잡해. 마가 요렇게 뜨나? 아, 이분 도대체 뭐죠? 왜 이렇게 장기 잘 두는 거지? 아, 연장 2번. <laughs> 연장 3번. 아, 나 진짜 <laughs> 뭘지. 아예 그냥 다 해버리네요. <laughs> 아, 때림. 아, 근데 이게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둔 이유는 이 수가 나니까 지금 이렇게 둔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여기를 때리면은 막아 떠버리네. 먹어, 먹어, 먹어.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어우, 시간 없어. 어우, 시간 없어. 그나마 저는 뭐 이 정도면 양호하죠. 예전에 뭐 여명이는 뭐 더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막 가우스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대화명으로 하는 그런 분도 있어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자, 나가유 마 투입. 서로 이제 면포를 위협하는 게 이 장기가 먼저 면포가 이탈하면은 확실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지금 면포가 이제 수비의 핵심인데, 아니면은 아, 이렇게 둬요? 자, 이거는 뭐 못 먹어도 고지. 이건 제가 좀 좋은 것 같은데요, 느낌이. 면포가 이탈한다든지 아니면 차로 이제 벽을 막아야 되는데, 그럼 이제 병이 올라가요. 올라가고 아니면 땅, 아, 올라가야지. 아, 이렇게 둬요?
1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시간 없어. 아, 차가 두 칸 미리 빠지죠. 지금 산길에 이쪽에 차가 노출돼 있으니까 미리 빠진 건데,
10초 남았습니다.
어디 보자. 자, 한번 살짝 후퇴해주고 다시 침투. 다시 침투했을 때 포가 어디로 갈지. 아, 다시 제자리요? 아, 이거는 그냥 가면은 때린다는 거구나. 때리고 먹고 먹겠다. 일리가 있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장군 때리고요. 일단은 궁이 돌겠죠? 돌면은 기포를 해가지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응? 도는 수도 안 두는구나. 야, 제 생각이 짧았네요.
10초 남았습니다.
귀마 나가는 게 좋긴 좋아요. 귀마 나가면은 차로 이게 먹고 들어간 수가 있거든요. 먹고 먹으면 여기가 통이라 가지고 귀마 나갔을 때 여기를 이렇게 붙으면은 차가 면포요? 그럼 상이 요렇게 나올 텐데요. 아니면은 여기를 귀마 나가면은 마가 나온다. 그래도 먹나요? 자, 지나간 거는 뭐 어쩔 수 없고요. 변만 떠서 마대 해봤자 차가 다시 먹으면은 상만 후수로 걸리는데. 자, 이 자리를 한번 뜨자고. 엄포를 놓쳐. 면포. 오메 오메. 이거 너무 노골적인 수 아닙니까? 자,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가면은 난리 나니까 요 정도 올 텐데, 사가 나가면은 거의 이 자리는 거의 빼박인 것 같고. 자, 차가 한 칸 들어설 텐데 그때 요렇게 둬야 되나요? 아, 이렇게 두죠. 병을 밀까? 이게 요렇게 뜨면은 차가 뭐 먹어버릴 것 같은데? 먹고 먹고 먹죠? 여길 가서 선수로 여길 걸면은 요렇게 두나요? 자, 한번 물어보죠.
10초 남았습니다.
야, 제대로 반발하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한 번 더. 아이고, 후달려. 제가 여기 달라고 하니까 상이 지금 말을 걸었네. 아, 좀 지났나요? 뒷북인가? 사실 상 나오는 수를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제가.
음? 마대도 가능했나요? 마대 먹고? 응? 무시무시하네요. 에이고 모르겠다. 자, 이렇게 두는 한 수밖에 없어요. 다른 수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자, 먹고 요렇게 두면은 다음 뭐 대응수가 있겠죠. 공을 돌린다든지 뭐 들어온다든지. 아쉬움의 연속이네요. 예. 아, 지금 여기도 걸려있네. 이렇게 쓸면서 미치겠습니다. 그래, 그래도 빌자. 승부수를 던지죠. 자, 근데 여기를 때리면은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때리거든요. 그것이 문제예요. 그것이. 어차피 먹으면은 지금 면포가 제가 죽으니까. 자, 근데 이 차가 아까 전에 쫓았어야 되는데 뭔가 되게 후회되네. 아끼다 똥 됐나요? 음? 그냥 먹나요 이거를? 먹고, 먹진 않겠죠 설마? 하포가면 여기 뜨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아이, 하포 모르겠다. 수도 안 생각 안 나고. 요렇게 막을지 아니면은 요렇게 할지 솔직히 둘 중에 하나 고민했는데 얘가 죽어버리네 결국에. 이 병이 죽는 게 너무 아깝네. 다른 것보다도. 아, 뒤에서 묶으면 다시 이 자리를 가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살리기보다는 쓸고. 아, 이게 시간이 쫓겨가지고. 잘 버팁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잘 버텨요. 아,
10초 남았습니다.
식초, 식초. 어? 여기 오나요? 야, 오지게 아픈 수네.
10초 남았습니다.
너무 멋있다 이런 수. 급소네 급소.
또 마가 요렇게 들어오는 수가 있네. 야, 야, 너무하다, 너무해 이분. 야, 진짜 대박. 야, 포로 사치는 거 진짜 너무 묘수다.
10초 남았습니다.
너무 묘수라서 아, 된장 터졌네. 잘 뒀습니다. 네. 야, 진짜 묘수다 이거. 근데 제가 기회가 어디 있었죠? 아까 전에 뭐 면포로 차 씌우는 수? 그거 한번 보죠. 어디가 페인이었는지. 와, 근데 마지막 수는 야, 진짜 오졌다. 아니 근데 이게 시간이 있으면은 사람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수긴 한데요. 그냥 이 순간에 그냥 제 느낌으로는 아, 이거 이런 수를 둘 수 있나 했는데, 자, 이거는 뭐 답이 없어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뭐 먹으면은 뭐 이 장군의 뭐 장기가 터졌죠. 이렇게 장군 쳐도 되고 이 장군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돌아가서 한번 보죠. 우리 현기사범이 어떤 수를 봤는지 저는 못 봤는데, 아, 아까 자, 여기를 왔을 때 이거 뜨지 말고, 자, 장군을 쳤는데, 아, 여기 아닌가? 현기 어디야? 상장이 아니라 이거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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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지. 아, 이렇게 만들고 여기나 여기 이탈하면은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면은 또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러면 이제 안거리 맞네요. 참, 이수도 놓쳤네. 마포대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또 놓친 수가 요렇게도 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살을 쓸어버리면 양차거리거든요. 이렇게 뒀을 때 어떻게 두나? 다음에 사만 쓸으면 양차거리라서 이게 뭐 그냥 단순히 뭐 피해주면은 요렇게 가고 다시 피할 때 뭐 이렇게 돼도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도 좋은 수가 많았네요. 근데 너무 많이 놓쳐가지고 아쉽다, 아쉬워. 상대가 너무 세니까 제가 좀 주눅이 많이 든 것 같아요. 쫄지 말고 뒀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한이 약간 부분장도 돌린 것 같아요. 완전장도는 아니고.
Home in West LA, I'm not excited.